안녕하십니까. Gospel to All의 유성국 목사입니다. 우리 크리스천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이렇게 못 박혀 죽음을 당했다고 그렇게 믿죠. 근데 여호와 증인도 그렇게 믿나요? 여호와 증인은 그렇게 믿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호와 증인은 기둥에 이렇게 매달려 죽었다고 그렇게 믿고 있는 것입니다. 개역 성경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2장 1절하고 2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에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아니하였나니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십자가에 못 박힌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습니다. 예, 여기는 바울사도가 분명하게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근데 여호와의 증인은 그렇게 믿지 않습니다. 여호와의 증인은 예수님이 그 십자가에서 죽은 것이 아니라 나무기둥, 이렇게 나무기둥이죠. 나무기둥 거기에 이렇게 못 박혀 죽었다고 그렇게 믿는 것이죠. 그래서 동일한 그 고린도전서 2장 1절하고 2절 신세계 번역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형제 여러분, 나는 여러분에게 갔을 때에 뛰어난 말이나 지혜로 하나님의 신성한 비밀을 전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있는 동안 예수 그리스도 곧 기둥에 달려 처형되신 분 외에는 아무것도 생각하지 않기로 결심했기 때문입니다. <laughs> 여기 이렇게 나와 있죠, 그죠? 분명하게 예수가 이 기둥에 이렇게 매달려 죽었다고 그렇게 여호와 증인들은 믿고 있습니다. 예수가 그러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나요? 그렇지 않으면 그 기둥에 이렇게 못 박혀 죽었나요? 이것을 알려면 어떻게 하면 되죠? 어떻게 하면 되느냐 하면요, 성경을 보면 돼요. 성경을 보면은 분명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 여호와 증인들은 이교도들이 그 숭상을 하던 십자가이기 때문에 제자들이 그걸 쓸 리가 만무하다는 것이죠. 예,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 죽었다는 것은 어림도 없는 이야기라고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는 성경을 봐야 됩니다. 성경을 보면은 대답이 나와 있는 것이죠. 먼저 요한복음 20장 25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 증인이 쓰고 있는 신세계 성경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우리가 주를 보았습니다 하고 말했다. 그러나 그는 말했다. 나는 그분의 손에 있는 못자국을 보고 그 못자국에 내 손가락을 넣어보고 또 그분의 옆구리에 내 손을 넣어보지 않고는 결코 믿지 못하겠습니다. 개역성경입니다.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하니 도마가 가로되 내가 그 손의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하니라. 그러나 여기 보면은 개역성경과 신세게성경 모두 번역이 아주 그 원어에 가깝지 않게 정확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두 손에 박힌 못이 단수인지 아니면 복수인지를 그 신세계 성경도 그렇고 또 우리가 쓰고 있는 개역 성경도 정확하지가 않습니다. 예수님을 그 십자가나 또는 나무 기둥에 못을 박을 때 그 하나가 쓰였는지 그렇지 않으면 한 개 이상, 두 개가 쓰였는지 이 신세계 번역이나 또는 개역 성경은 정확치 않은 것입니다. 그러나 영어나 헬라어 원문은 예수님의 손에 박힌 못이 하나인지 아니면 하나 이상인지 단수인지 복수인지를 정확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영어 킹 제임스 번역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헬라 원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킹 제임스 바이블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The other disciples therefore said unto him, We have seen the Lord. But he said unto them, Except I shall see in his hands the prints of the nails, and put my finger into the print of the nails, and thrust my hand into his side, I will not believe. 정확히 나와 있죠? nails라고 단수가 아닌 복수로 쓰여진 것이죠. 그리고 이제 NAS 버전을 보겠습니다. The imprint of the nails. 또 INT를 보겠습니다. The mark of the nails. 여기서 보면은 영어 번역에 그 nails라고 정확하게 이 번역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헬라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신약 성경은 헬라어로 기록이 되어 있죠. 이 헬라어에는 이렇게 이런 단어가 쓰였습니다. 헤일론이라는 단어가 쓰였는데 이 헤일론이라는 이 단어는 단수가 아니고 복수입니다. 이 단수면 이제 뭐 그 하나가 그 쓰인 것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못 박힌 게 맞을 것이고 하나 이상 복수가 쓰였을 때는 이게 아니고 이건 하나만 필요하니까 이렇게 되겠죠. 그죠? 이렇게 하면은 하나가 아니고 최소한 두 개가 있어야 되겠죠. 즉 손에 사용된 못이 하나가 아니라 하나 이상이라는 뜻이 있는 것입니다. 손에 박힌 못이니까 곧 둘이라는 그런 뜻이 되겠죠. 우리나라 말로 정확히 번역을 한다면 이렇게 번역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들 손들, 곧 오른쪽 손과 왼쪽 손이 되겠죠. 에 있는 못들의 자국입니다. 예, 못들의 자국. 예, 단수가 아니고 복수가 되겠죠. 만일 기둥에 두 손이 같이 못을 박힌다면은 이렇게죠. 이렇게 박힌다면 못이 몇 개가 필요할까요? 한 개가 필요할까요? 그러면 한 개 이상이 필요할까요? 만약에 이렇게 바뀐다면은 못이 한 개가 되겠죠. 그죠? 예, 그러나 성경은 못이라 그러지 않고 네일이라 그러지 않고 nails, 복수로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개가 필요하다면은 이렇게 기둥에 달린, 기둥에 못이 박힌 이것으로다가는 설명이 안 되겠죠. 예, 두 개가 필요하다면 복수죠. 복수는 이렇게 해야지 복수가 설명이 되겠죠. 그죠? 한 개, 두 개 이렇게 되겠죠. 당연히 그래서 예수님은 그 기둥에 못 박힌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증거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죠, 여러분? 이제 두 번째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27장 37절의 말씀입니다. 그 마태복음 27장 37절에는 그 예수님이 이제 그 돌아가셨을 때 그 머리 위에 그 죄패가 붙었다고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죠. 그 유대인의 왕이라는 그런 죄패를 위에 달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자세히 그 보기를 원하는 게 있습니다. 뭐냐 하면은 죄패의 위치입니다. 성경은 아주 정확하고 섬세하게 이 죄패가 어디 있는지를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그 머리 위에 죄패를 붙였더라. <laughs> 여러분, 어디에 그 죄패를 붙였다고요? 이 손 위에? 그렇지 않으면 머리 위에. 예, 성경 말씀은 정확하죠. 머리 위에 라고 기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머리 위에 죄패를 붙였다면 예수님의 두 손은 어디에 있습니까? 만약에 이렇게 해서 못을 박았다면은 머리 위에 있지 않겠죠? 그런데 만약에 이렇게 해서 못을 박았다면 죄패가 어디 있습니까? 예, 머리 위에 죄패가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성경은 아주 정확합니다. 예, 죄패가 손 위에 있는 것이 아니고 머리 위에 있다고 아주 정확하고 섬세하게 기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수평으로다가 있는 그 나무에 못을 박혔기 때문에 그 죄패가 머리 위에 있게 되는 것이죠. 그렇죠, 여러분?
그러므로 와치타워 가르치는 예수님이 기둥에 죽음을 당했다는 것은 성경적인 해석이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와치타워가 상상을 한 거죠, 상상. <laughs> 예, 상상을 해서, 이 기둥에 죽었다고 상상을 해서 그렇게 해석을 한 것이죠. 상상을 한 허무맹랑한 소설을 쓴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위에서 보았듯이 와치타워는 성경을 왜곡하여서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거짓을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와치타워는 이단이라고 그런 말을 듣는 것입니다. 와치타워는 거짓을 밥 먹듯이 하고 있는 것이죠. 특히 성경 해석에 있어서 자기들 임의대로 성경에 있는 것을 그대로 해석하는 것이 아니고 자기의 임의대로 성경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거짓 성경을 해석하는 조직은 하나님의 조직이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와치타워가 가장 무서워하는 그 무기가 뭔지 아십니까? 아이러니하게 성경입니다. 성경을 바르게 해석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너희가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여러분, 와치타워가 성경을 통해서 이 기독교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려고 아주 애를 쓰죠. 그러나 하나도 두려워할 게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직 성경을 가지고 바르게 그들에게 전하면 되는 것이죠. 이 성경의 바른 해석 앞에서는 여호와 증인들은 반드시 꼬리를 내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 크리스천은 그러므로 성경을 바르게 알아야 됩니다. 성경을 바르게 알고 여호와 증인을 만났을 때 그 성경을 보여주면은 여호와 증인은 아무런 소리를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증인 여러분, 사람은 우리를 구원하지 못합니다. 조직은 우리를 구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더더욱이 이 성경을 왜곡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예수가 아니라 이 기둥에 매달렸다고 그렇게 주장하는 거짓을 가르치는 이 조직은 하나님의 조직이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 구원은 조직에게 있는 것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그 피를 다 흘리시고 땅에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3일 만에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에게 있는 것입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여호와 증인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여러분 구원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